또 못 밀어? 네, 말도 안 돼. 너무 커.
이건 뭐야?
안 돼, 꽁초? 아닌가? 뭐 칼? 나이프?
지금 아무도 안 살거든요.
네.
아무도 안 사는데 화장실 물이 넘쳤어요. 안방 화장실이 넘쳐서 이게 안방까지 넘쳐 들어갈 만큼. 그래서 봤더니 물이 싱크대 물이에요.
네. 싱크대. 기름물 같은 것들이.
예, 그래서 한번 뚫었어요.
네.
뚫었는데 또 막힌 거예요.
지금 뚫어져 있어요?
예, 뚫었어요.
아, 그래요.
뚫는 건 언제 하셨어요?
토요일 날 뚫었어요.
토요일 날? 저번 토요일 날?
예, 예, 예. 기다리다가. 예.
이 안쪽에서 넘친 거예요.
아, 네.
안방. 이거 지어진 지 오래됐네. 해당 빌라의 102호 안방 화장실 바닥 하수 배관으로 내시경을 넣었습니다. 꺾고.
여기서 만 떨어지네요.
여기서 떨어져요. 쭉 내려갑니다. 저 아래까지, 1층까지. 한참 내려가네. 여기 물이 차 있다.
여기서 엘보를 꺾는데 물이 차있어요.
기름 보이세요? 제대로 안 뚫렸어요, 얘가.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네, 제대로 뚫리지.
그렇지, 그거만 어떻게 같이 들어간
지금 네,
맞아요, 맞아요.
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수일 안에 또 막힌다는 얘기야.
천장이 아직 남아있어요.
맞습니다. 기름으로 대부분 둘러싸여 있어요. 요 사이로 물이 조금씩 빠져나가지 이게 완전히 없어지지 않으면 얼마 안 돼서 또다시 바뀌게.
그렇지. 그렇지.
지금 여기서 더 안 들어가네.
여기 있는 얘기야.
여기를 뚫어야 제대로 바깥에 나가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뚫는 장비를 가지고 올게요. 저 안으로 크진 않겠구나. 넓혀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네. 사장님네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보여줘서 안 봐도 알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아, 네.
A few moments later.
똑같은 위치야? 더 안 뚫려?
네.
그럼 저게 뭐지? 기름이 아닌가? 어, 뭐야. 기름이 나왔네. 머리카락 아까는 없었는데. 한 번 더 해봅시다. 거기까지 넣어주세요. 이쪽으로 오는 게 안 편해?
A few moments later.
갖고 갈게.
아예 안 빠지네.
고래도로 뚫는 게 낫겠어?
네네.
네?
오케이.
아이고, 간만에 또 R602를 쓰네.
그러게요.
오씨.
<laughs>
A few moments later.
이야, 뚫릴 법도 한데 진짜.
빠진다. 오케이. 빠졌다가 다시 차올랐어요.
다시 차올랐어?
오케이.
아, 내려갔어요?
다시 차올라요. 이상해, 거기다가.
그러니까 지금 또 빠졌죠?
빠졌는데 다시 올라왔다 내렸다 반복. 이거 한번 빼고 볼까, 그러면?
그래야겠는데.
내시경 넣어봅시다.
네, 지금 근데 가야 돼.
아니,
물 차 있네.
물이 차있어요.
아직 차 있지? 아직 다 빠진 게 아니야, 그러면. 아까 7.4였나? 똑같은 데서 못 꺾네.
똑같은 데에 차있어. 여기도 안 돼.
뒤로 빼고 물을 틀어서 차오르는지 검사 한번 봅시다.
근데 이거는 왔다 갔다도 못해, 이거는.
차오르지?
차오르네. 네.
오케이.
저 7m인데 지나가줘야 되는데.
맞아.
A few moments later.
좀 빠진다.
빠졌어요? 뭔가 이상하거든요?
응. 그냥 뺄게.
네, 소리가 멀쩡하지가 않아. 지금 빼는데.
봅니다.
네.
아까보단 부드럽게 들어가.
네, 훨씬 부드럽게 연결할게요.
바깥에 그 집수리란 건데 혹시 한번 가볼래? 한번 가지고 와봐.
네네.
기름 덩어리 혹시 더 나오면.
일단 보고만 올게요. 아, 뭐 이미 많이 나왔었네. 스프링 솔리드도 조금씩 들리고 기름 슬러지도 많이 나왔었어요.
오케이. 길이 난 거네.
길이 났어요.
flex로 잘해보면 되겠는데.
네네네.
내시경 한번 보고.
네, 바깥에 큰 거네요, 기름이.
사실은 그러면은 내가 끊을 테니까 찾아서 가서 보여드려. 기름 나온 거.
기름 나온 걸?
아, 뚫어졌어요?
네, 지금 뚫어서 기름 슬러지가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 보면은 지금 이렇게 다 했거든요. 아까 보신 것처럼 저희는 물구멍만 지금 냈다 한 거잖아요. 근데도 이 정도예요.
맞아요.
이제는 물구멍을 좀 냈으니까 다시 한번 좀 털어주는 작업을 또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보여드렸어?
네네.
이제 물은 넘치지 않지만 이것도 그냥 물구멍만 난 거예요. 이건 보면서 또 작업을 해야죠. 이렇게 하면. 내시경 한번 볼까?
그냥 고여있던 건 싹 빠졌고요.
여기는 물이 늘 차있네. 그 정도 넘치네. 저 보이시면
오케이, 여기
네.
위쪽에 기름 있고 이건 돌덩어리도 있네요.
돌도 있어.
어우.
저기도 덩어리 좀 떠 있고요. 그죠? 여기도 어마어마하네요.
오.
이렇게 할게요.
지금 뚫고 지나간 거지만 애들이 그냥 남아있죠.
오. 네.
와.
그랬으면
지나가?
막아버렸는데 내가?
아이고.
이 너머를 보고 싶은데?
뚫어, 뚫어, 뚫어. 다시 뚫어.
다시 뚫어요? 오케이.
Flex로 할까?
flex를 한번 해버릴까요 그냥?
포체인으로 하자. Flex로. 오케이.
네, 될 것 같아.
준비하면서.
돌이 있는 게 조금 이상하긴 한데
돌이, 왜 돌이 있지?
돌이 있어요?
네, 배관 속에.
일단 그냥 갈게요. 돌리면서 할까요?
A few moments later.
안 되겠어요. 포체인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시작하면은 알려주세요.
네.
덩어리 나와요.
덩어리 나와요? 그러네. 꽤나 나왔었네. 그러면 제가 집게로 좀 건져 드릴게요.
아, 모기. 아까는 맑은 물만 나왔었는데요.
네, 맞아요.
지금은 조금씩 노란색 기름기가 섞여서 나오고 있어요.
네. 또 뚫어지나 봐요.
네, 이제 위에 달라붙어 있던 기름들이 조금씩 분쇄되면서 섞여서 흘러나오고 있어요. 스프링이 이제 배관 치는 소리가 들리죠, 점점.
네.
이제 회수할게요. 올라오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잠시만.
모기가 많아.
아,
한 번에 붓고 내시경 볼게.
네. 좋네요.
예.
아, 그러게요.
제발 밀려라, 그래.
이제 끝낼 때가 됐는데.
아유.
알겠습니다.
떨어지고요.
네.
많이 낮아졌는데? 아까보다 훨씬 낮아졌어.
네, 수위가 쫙 낮아졌어요.
그지?
여기 아직 있고, 5.7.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내가 보니까 저 바깥에 나가서 꺾은 거야, 이제.
아하.
또 못 밀어? 에이, 말도 안 돼. 너무 커. 아, 이 정도면 flex로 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해볼게요.
응. 징그럽다, 징그러. 아유.
아이고.
빨리 그냥 집어넣을 거지?
네.
A few moments later.
일단 회수하고 내시경으로 또 확인해 드릴게요. 넣을게요.
떨어지고.
네.
좋아. 거의 안 차있어, 바닥.
이건 뭐야?
네. 담배꽁초? 아닌가? 뭐 칼? 나이프? 포크.
포크 같은 게 들어가 있네.
포크가 들어가네.
헤헤.
아, 싱크대에서 빠져나왔다.
네. 네.
아, 이게.
5.7. 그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
바깥으로. 이 측면에 남아있는 게 있고요.
네.
와, 여기도 중간에 터널이 있었고.
<laughs>
아이고.
일단, 그래도 지나갔다.
네.
와, 이게 너무 기니까 안 넘어가고 그대로 애들이 써 있는 거예요.
아, 아,
떨어져 나왔는데도 움직이잖아요, 전부. 예, 지나가요.
아, 계속 떠 있는 거예요?
지나가. 그대로. 오케이. 와, 이거 너무하다. 좋아요.
<laughs> 산 넘어 산이네.
아이고, 안 지나가?
방금 좀 떠내려간 것 같아.
좋아. 좋아. 밀려갔어요.
와, 내시경도 안 들어가.
너 들어오진 않을까? 이 덩어리 천개 떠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지금? 야.
징그럽다 진짜. 야, 이거는 더 내시경으로. 일단 다 뺄게요, 이거는.
거기야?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신이랑 하나 먹고 하자.
어?
감사합니다.
아.
아, 이제 저 보면서 하니까 할 수 있어요. 나머지는. 아유, 잘 먹겠습니다. 이 때문에 못 지나가잖아요. 이제 분쇄할 겁니다. 포크가 앞에 자꾸 걸어다녀가지고 제가 왜 저기가.
잠깐만요. 얘도 좀 밀어버려야겠다. 네.
예.
오케이. 응.
아, 이제 그거 주신 거 먹고 좀 낫네.
안 떨어질 때는 차가워요.
하나 먹고.
아니.
예?
<laughs>
내가 다 먹어버릴 수도 있어요. 하는데 바닥 이렇게 안에서부터 섞어서 전체 기름자가 이제 기름으로
한번 돌려주세요. 네. 네, 여기. 네. 여기가 관건인 것 같아요. 네. 볼게요, 한번.
우와, 많이 넓어졌네.
네. 이 흔적만 한번 부시고 다시 들어갈게요.
아유, 깨끗해졌어. 좋아.
좋아요. 여기요? 제발. 네. 다 깼네요. 오케이. 아, 오케이.
와, 깨끗해졌습니다. 딱 제 위치에 있네.
오케이.
안 썰렸어. 오케이. 시원하다.
여기요. 네, 부셔주세요.
오케이.
위에 있던 것도 딱 사라졌네.
2단.
네.
좋아. 깨끗해.
없죠?
아주 깨끗해. 아주 깨끗해.
네, 이제 넘어갈게. 엘보.
엘보. 와.
제가 봤을 때 이 힘으로 엘보는 못 꺾을 것 같고요.
아니, 절대 안 돼.
내시경은 안 쳐질 것 같아. 야씨, 이걸 꺾는다고?
엘보를 꺾었어요. 드디어 이제 앞쪽은 뻥 뚫려 있고 수위도 낮고. 이제 뒤로 빼면서 볼게요. 다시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제 뺄게요.
여기 엘보를 꺾은 겁니다. 이게 무한 거의 잠겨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거의 물이 100% 가까이 차 있는 거예요. 아까 저 위쪽에 기름 덩어리들 잔뜩 있었어요. 그거 지금 다 떼어낸 거예요.
엄청 깨끗하죠?
네.
물로 가득 차 있긴 하지만 제일 심했던 부분, 여기 이 부분이에요. 여기도 다 떨어지고 기름 어마어마하게 껴 있었었는데 지금 다 없어졌고요. 하지만 음식물 찌꺼기는 아직도 못 넘어가잖아요. 여기 그나마 수위가 얕잖아요. 괜찮죠? 쭉 올라가는 거죠. 지금 바로 올라가고 있는
쭉 올라올게요.
수고 많으셨어요.
거예요. 두 군데 작업하는 거
저도 쉽게 끝난 줄 알았는데.
네네네. 너무 많이
너무 많았어.
예.
가라앉아 있었고 너무 많았네요. 고압 세척을 해야 되는 건 지금 저희가 이 작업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애쓰셨어요.
뭐 하나도 없이.
제가 눈으로 다 봤으니까요.
<laughs>
<laughs> 오늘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같이 고생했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저기 기름이 엄청 있는데 비닐에 담아가지고 묶어서 여기 그냥 얹어둘게요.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gasps> 어머,
이걸 다 밀어낸 건데,
저렇게 남아있었으니, 아유, 우와.
그러니까 이거는 뭐.